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어, 이렇게 사우사우, 지금 여기가 지금 사우사우입니다. 사우사우에서 이제 결혼식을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이제 뚜엔바오에서 결혼식을 했죠. 어제 이제 처음으로, 어, 먼저 결혼하신 분이 이제 뚜엔바오에서 결혼을 하게 됐고요. 지금 두 번째로 결혼 이거 하고 계신 분이 지금 요 사우사우에서 지금 결혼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이런, 이렇게 결혼식을 진행하신 분들도 처음에 들어오실 때는, 어, 처음에 들어오실 때는 이렇게, 어, 이제 서류를 준비해 가지고 혼인관계증명, 범죄, 건강, 직업 이 서류를 준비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보내주라는 곳으로, 우리가 이제 보내주라는 곳으로 보내줘 가지고 이렇게 어, 번역 공증해 가지고 이쪽으로 오게 되거든요. 그때 이제 백만 원을 입금해 주셔 가지고 맞선 본 다음에 마음에 든 사람이 있었을 때 그렇게 결혼을 진행한 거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십니다. 이 중에서 이 두 분 중에서 한 분은, 어, 이렇게 그 먼저 이렇게 신부 사진을 받아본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실제로 이제 만나보고 진짜 자기 이상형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가 좀 부족해서 신랑이 원하는 대로 충족을 시켜주지 못해가지고 다른 사람하고 맞선을 봐서 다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이제 봐가지고 진짜 마음에 든 사람이 있어서 이제 결혼을 진행하게 됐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백만 원 이제 입금하고 들어와서 진짜 마음에 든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결혼을 진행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총 비용은 천백사십만 원입니다. 천백사십만 원인데 그 천백사십만 원, 어, 에서 이제 백만 원 입금하는 금액, 그리고 이제 항공권 끊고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 항공권을, 어, 끊고 들어왔을 때 그 항공권도 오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돈하고 백만 원 입금하고, 입금한 거 그 돈하고 뺀 나머지 금액을, 이 나머지 금액을, 어, 이렇게 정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어, 결혼식을 진행하는 그런 시스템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제가 늘상 말씀해드리지만은 신랑에 대해서 큰 부담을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랑이 처음부터 회사에 많이, 많은 돈을 지불하게 되면은 부담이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어들, 줄어들게 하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신랑들이, 어, 왔을 때 그야말로 여행으로 온 것 같은 그런 편안한 마음에서 맞선을 보고 진짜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 있지 않았을 때는 결혼을 진행하지 않고 돌아가도 괜찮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끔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회사에다 돈을 입금을 많이 해버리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어, 처음에 이걸 이제 시작했었을 때 백만 원 맞선여행 이렇게 했었습니다. 편안하게 들어와서 맞선 보고 진짜 마음에 든 사람이 있으면은 결혼하고 마음에 든 사람이 없으면은 그야말로 백만 원 그냥 소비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런 의미에서 그렇게 백만 원 맞선 여행이라고 그렇게 했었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음, 여러 군데에서 그렇게 하고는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어, 뭐 시스템은 좀씩 틀리, 틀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한 가지 이제 딱 있어요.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어, 이, 그 뭐, 나이가 몇 살이냐 물어보고 지역이 어디냐 물어보고 소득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봐요. 말하자면은 지금 이천이백십만 원인데 그 소득이 이천이백십만 원이 제대로 된가 안 된가, 말하자면은 신부를 초청했을 때 그, 어, 충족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 지금 올해로 기준했을 때 이천이백십만 원이죠. 내년 같으면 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천이백십만 원인데 그걸 충족을 못하는 신랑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 돈을 못 벌어서 못하겠습니까? 실제로 벌지만은 증명을 못해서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도와주려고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낭패 보면 안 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신랑하고 이야기를 해서 이렇게 조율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이제 충족이 된다 한다면은, 근데 이제 월급을 받는 사람은 상관이 없어요. 월급을 받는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월급을 받지 않고, 어, 이렇게 그 자영업한 사람들이 꼭 문제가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일 년에 일억을 번다고 하자고요. 총, 총 수입이 일억입니다. 총 수익이. 근데 이제, 어, 소득이 일억이 되질 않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뭐 예를 들어 차를, 차 운-, 운행하는데 경비도 들어갈 것이고 사무실 경비도 들어갈 것이고, 이렇기 때문에 이것 빼고 저것 빼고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어, 이렇게 소득은, 어, 얼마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수익이 많다고 해서 소득이 그렇게 또 마-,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것 떼고 저것 떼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천이백십만 원이 안 나온 신랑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내년에 결혼 준비를 한다고 한다면은 이천이백십만 원 플러스 내가 볼 때는 뭐, 만 사백만 원 정도는 더 올려야 되지 않을까. 이천이백십만 원인데 한 이천육백, 이천, 어, 이천육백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좀, 어, 그래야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원래 그, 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일일쯤 되면은, 되면은 그게 나와요. 소득 그, 어, 말하자면은 그 소득 그 이렇게 자격 요건 그것이 나오거든요. 그게 나오면은 그 자격 요건이 나왔을 때 그 자격을 충족하지 않으면은 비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이렇게 그 제일로 중요하게 지금 보고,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소득입니다. 소득은 이것도 저것도 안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맞선을 이제 말하자면 상담을 하면서 그 부분을 내가 꼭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어, 자영업한 사람들은 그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회사 다니, 다닌 사람들도 회사를 꾸준히 다니면 괜찮은데 다니다가 중간에 그만둬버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다니다가 이천이십사 년도 안 다녀봤다. 그러면 안 나와버립니다. 소득이. 예? 소득금액증명이 안 나와버려요. 그런 경우는 상당히 결혼하는데 애로사항이 있다. 이런 말씀을 이제, 이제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백만 원 맞선 여행을 진행하면서요, 편안하게 서류만 준비해갖고 백만 원만 입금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이제 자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결혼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야만이 가능한 것이지, 자격이 되지도 않는데 맞선 받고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 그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맞선을 보면서도, 맞선을 보면서 그렇습니다. 내가 나이가 예를 들어 오십이다 그러면 오십에서 이십 살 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오십, 오십, 오십에서 이십 살을 빼면 되는데, 근데 오십인데 초혼하고 가능하겠는가 안 하겠는가, 이건 간단합니다. 이십 살을 뺐어요. 그러면 삼십 살이잖아요. 오십에서 이십 살을 빼면 삼십 살입니다. 이십 살 차이가 나도 상당히 많이 나는 거거든요. 근데 베트남 여자 중에서 삼십 살 넘은 사람들 초혼이 얼마나 있겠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답이 나와요. 그 있다, 만약에 한두 명 있다 하더라도 그 예쁜 사람을 찾는다 한다면 쉽지 않겠죠. 이런 것들. 나이 차이가 더 벌어지면은 벌어질수록 힘드니까. 지금 나이 차이 평균 나이 차이가 십구 점 팔 세거든요. 최소한 그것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는가, 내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상담을 하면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뭐 나 지금 뭐 애도 있고, 어, 부모님도 모시는데 초혼을 만나고 싶다. 뭐 원하는 것은 자유롭게 할 수 있죠. 내가 얘, 어, 못 만나겠습니까? 내가 만난다, 뭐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은 그런 희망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으나 현실적으로 부딪히게 되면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닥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부모 모시는 게 힘들잖아요. 부모 모시기 힘든데 또 자식까지 있고 나는 재혼인데 초혼을 만나고 싶다? 그런 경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이렇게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흩어져서 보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삼십 살 넘은 사람 초혼이 얼마나 될까요? 많이 있으면 한두 명 있지 않겠습니까? 그냥 인물 안 따지고 초혼만 결혼한다고 한다면 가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개중에서 남자들은 다 그러잖아요.
될 수 있는 사람은 예쁜 사람을 잘 찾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쁜 사람을 찾는데 그 예쁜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런 내가 이쁘면 다른 사람 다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근데 만약에 예쁜 사람을 찾았는데 이 초혼하다 보니까 그냥 인물이 떨어져요. 그러면은 재혼도 같이 이제 터서 보면은 좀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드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와 같은 것은 우리가 이렇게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많이 그 결혼한 입장에서 우리가 이제 봤었을 때에 우리가 지금까지 결혼은 어 상태에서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많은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참고해 주시라고 말씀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말한 것들을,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백 퍼센트 이렇게 다 이렇게 그대로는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것이더라. 그렇다 이제 뭐 더도 뭐 다른 사람, 다른 사람보다 특출나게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냥 평균치만 따라가면 그 대장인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 잘 사는 거예요. 대장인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무리수 둬 가지고 한국에서 못 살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이제 해드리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어, 뭐 잘 살라고 다 결혼하고 예쁜 사람하고 잘 살라고 결혼하겠죠. 그러나 무리수가 따르면은 그만큼 힘들어요. 잘 사는데. 예. 그만큼 힘, 그 사랑만 갖고는 안 되거든요. 그게 따르는 모든 것들도 갖춰줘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쉽지 않아요. 나는 사랑하는데 신부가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다면 잘 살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 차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여-, 옆에 환경 같은 것도 이렇게 봐가면서 할 필요, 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또 내가 처갓집을 다녀왔었는데, 처갓집에 이제 기-, 다녀왔었는데 그분도 나이가 쉰셋입니다. 근데 이제 여자 나이는 스물, 어, 서른일곱이죠. 서른일곱. 그래서 두 분 나이 차이 열여섯 살 차이 나, 나는데, 여자도, 어, 애가 있고 남자도 애가 있습니다. 신랑도 능력도 있어요. 재산이 그 이십억 정도 되니까요. 근데 그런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여성으로 이렇게 만나갖고 결혼을 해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걸 봤었을 때, 어, 이렇게, 어, 그, 그렇게 이제 맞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하고 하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제 보면은 오늘 또 이제 처갓집에 갔는데 그 신랑이 그 신부 얘기를 굉장히 이렇게 말하자면 마음에서 우러나 가지고 신부 얘기를 막 이렇게 챙기고 그러던 것을 봤을 때 앞으로는 잘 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내가 재혼을 하면은 한국에서 지금 뭐하러 베트남까지 가 재혼하나 이러신 분도 계셔요. 그러나 그것은 잘 모르시는 말씀이다. 한국에서 재혼을 하게 되면은요, 그냥 재혼하지 않습니다. 집을 한 채 해주라, 아니면 통장으로 어 뭐 돈을 몇 억을 집어 넣어주라, 예, 아니면 애기, 애기 앞으로 어 이렇게 어 앞으로 책임질 수 있게끔 뭐 보장을 해주라, 이렇게 합니다. 그런 조건이 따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은 그 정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것들은 걸 따져가면서 비교해 가면서 이렇게 선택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고, 우리 퍼펙트하고 결혼하기 위해서는 제일로 쉬운 게 이렇게 혼인관계증명, 범죄, 건강, 직업 이 네 가지 서류를 준비한 다음에 백만 원만 입금하고 들어와서 맞선 본 다음에 진짜 마음에 든 사람이 있었을 때 그때 계약하면 된다. 이것을 오늘 주제로 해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